오니겐지? 오니겐지 초상화 획득. 히오스 15판, 친구 맺어가지고 15판이고요. 친구 맺어서 15판 하고, 인공지능 상대로 하면 대충 5분 컷? 평균 5분 컷 나오는 것 같아. 자리아도 획득. 인공지능 상대 인공지능 상대 그 파티원들하고 같이 하면 돼요. 수고하셨어요. 오니겐지 한번 보러 갈까? 3시간 만에 획득했다. 오니겐지 장착. Heroes of the Storm 프로모션 퀘스트로 획득. 친구 맺고 15판. 인공지능 하면 한 5분? 5분 컷으로 빠르게 밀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깰 수 있어요. 가급적 파티 5명 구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. 파티 5명? 안 그러면 파티 5명이서 큐 돌려버리면 인공지능 바로 뭐지? 서치 없이 그냥 바로 시작할 수 있어가지고요. 그렇게 하는 게 좋아. 오니겐지? 무기? 검? 검 붉은 빛깔이네? 아, 이거 참 구한다고 힘들었네. 명상? 확실히 간지는 않다, 근데. 이거랑 그 히오스의 자리아 캐릭을 주는 거구나. 하이라이트 한번 볼까? 검뽑기? 어우씨, 15판 3시간을 투자한 값어치가 있는 것 같아. 잘 뽑은 것 같아. 이쁘다, 근데 겐지 스킨. <laughs> 아시아로 하면 안 돼요. 아시아로 히오스 하려고 하면 내일부터 해요. 지금 안 돼. 착착착착 착. 착착착착착 착.
이렇게 오니겐지 프리뷰고요. 괜찮다. 도전할 만한 값어치는 있다고 봐요. 괜찮다. <laughs> 추천드려요. 아무도 없네, 근데.